네, 강프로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보합권에 끝났고요. 8만원 부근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뭐 22평 전후에서 등락 구간이 뭐 길면은 한 2주 정도, 그리고 짧으면 한 일주일 안쪽으로 이렇게 끝날 겁니다. 그리고 그건 시장의 움직임하고 동일하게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장의 움직임 한번 볼게요. 시장의 움직임 어떻습니까? 아직 고가 돌파를 못했죠. 근데 이 고가 돌파를 못했다고 하더라도 지금 가격도 이미 4150포인트 높은 가격대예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코스피의 가격 부담이 있다 보니까 코스닥이 점프하기 시작합니다. 12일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2.5% 코스닥이 상승하면서 900포인트를 다시 회복을 했습니다. 근데 이때 강세를 보였었던 종목을 보면 어떤 종목군들이냐? 알테오젠 신고가 종목이죠. 리가켐바이오 17% 올랐습니다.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그리고 펩트론, 자, 길게 놓고 보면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매물 소화 구간을 넘어갔고 그리고 반등 확인하는 구간, 이 정도 나오고 있는 거다. 자, 무슨 얘기냐? 애초에 오르지 않았었던 종목이 갑자기 장대 양봉이 나와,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가나? 이게 아니라 이미 올라가고 있었던 종목군들이 순환매를 타면서 시장의 강세를 이끌어 간다는 거죠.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단기간에 많이 상승이 나왔고 상승이 나오면서 이격이 발생한 부분에 대한 여기 7월, 8월, 9월 달에 3개월 정도 횡보 구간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나서 10만원 부근에 붙였고요. 10만원 구간에서의 저항을 받은 것은 사실이나 이 10만 원을 돌파하기 위한 일종의 도움닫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다. 그럼 이런 부분들이 왜 나오느냐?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실제 주가가 2만 원부터 지금 한 10만 원 정도, 5배 정도 주가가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 오르는 과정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실적이 좋아진 게 아니에요. 제가 계속 강조드리죠. 선반영된다고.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인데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은 미국부터 나옵니다. 그럼 미국에서 원전을 필요로 하는 게 왜 그럴까요? AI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건 데이터 센터와 연관이 되어 있죠. 이쪽에 대한 투자가 계속되지 않는다면 엔비디아의 주가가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보일 수 있어요. 23년도부터 1년, 2년, 3년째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계속 가격대를 유지할 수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다 올라서 떨어지면 한 가지만 포기하면 된다 그랬죠. 최고가에 매도하려는 걸 버려라. 그럼 여기서 엔비디아가 이렇게 올라왔다는 건 시장에 대한 강세도 함께 됐다는 건데 이 시장에 대한 강세도 26년까지 이어진다면 27년은 이제 26년도 상황을 봐야 되는 거니까 지금 25년도 상황을 봤을 때는 26년까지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거든요. 이 상승세가 그냥 단순히 종목단의 움직임, AI 투자가 계속 될 거라는 이런 거 빼고 유동성 측면에서 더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나스닥 지수도 지금 꺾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러면 나스닥 지수가 안 꺾인다? 엔비디아의 주가도 지금 당장에 하락 구간을 만들거나 이런 상황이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엔비디아의 주가가 이렇게 강하다? 그럼 당연히 한국 시장에서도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쵸? 이렇게 된다고요. 이렇게 강세를 보인단 말이죠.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원전에 대한 수요는 미국으로부터밖에 늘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주가도 지지부진한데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제가 댓글을 쭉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지지부진한 겁니까? 아니죠. 여기 보시면 이쪽 구간 5, 6, 7, 8, 9, 10, 11 이렇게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가 상대적으로 적게 보이는 거지, 우리가 5월달 이전까지 4월달까지 딱 보자고요. 이미 25년 1월달이 될 때부터 신고가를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2월달에 시세를 한번 더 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조정을 받았어야 되는데 여기는 시장에 대한 조정이었었다는 거예요. 이때 뭐가 나왔죠? 관세. 트럼프 대통령이 24년 11월 달에 당선이 됐고 1월달, 25년 1월달에 취임을 했습니다. 1월 20일이에요. 그리고 나서 급하게 관세 관련된 내용을 처리를 했습니다. 강하게 압박을 했죠. 그리고 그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죠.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26년도가 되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나 이런 부분들, 시장에 압박을 줄 수 있는 이런 정책들에 소극적일 수밖에 없죠. 왜? 중간선거 있거든. 중간선거가 있는데 미증시를 26년도에 하락시킨다? 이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미국은 주식시장과 지지율과의 이 연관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절대로 내년 들어서 뭐 경제지표가 나쁘게 나온다든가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겠죠. 이런 부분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가 단지 1월 달부터 강세를 보였어요. 신고가를 만들었고 지금 11월 다 돼서까지 10월 말까지 강세를 보였잖아요. 그럼 1월 달에 저가였었던 주가가 얼마였는지를 보면 되겠죠. 18,000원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 10월 달 고가 97,000원이라고요. 그러면 11월 달 들어서 이격을 좁히는 과정에서 조정받을 수 없어요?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 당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까? 제가 주가 지지부진하네 이런 걸 이야기를 할 게 아니라 반등을 언제 할까 확인하고 매매 구간을 잡으라는 겁니다. 반등을 언제 할까도 예상하지 마세요. 확인하고 매매 구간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강세를 보이는 그 이면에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리고 작은 종목으로 가면 한미반도체, 이수페타시스 이런 거라고요. 보세요. 삼성전자 HBM 파운드리, 하이닉스 HBM, 한미반도체 HBM 장비, 이수페타시스 PCB 유리기판, AI 가속 이쪽이란 말이에요. 전부 다 AI 쪽이에요. 이거 말고도 원익 홀딩스, 어때요? 원익홀딩스 계속 강하죠? 원익홀딩스는 삼성전자 파트너입니다. 어때요? 즉 한미반도체와 하이닉스의 관계와 같아요. 원익홀딩스가 강세를 보인다는 건 앞으로 원익홀딩스의 실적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 원익홀딩스의 실적이 좋아질 수 있다는 건 삼성전자의 앞으로의 실적이, 즉 일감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삼성전자의 일감이 늘어난다는 건 엔비디아 당연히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된다는 거고, 그러면 그럴수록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 두산에너빌리티까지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었던 겁니다. 즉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주가가 지지부진한 게 아니라 필요한 조정을 받고 있는 거고, 이 구간에서 반등 확인하는 과정 있어야 되고요. 이 구간에서 어떻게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될지가 중요한 겁니다. 실전에서의 상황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가격 확인했을 때 한미반도체 보세요. 조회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바닥, 반등 확인, 매매 구간 잡죠. 7월달 13%의 수익 구간, 그리고 빠지죠. 반등 확인, 매수, 그쵸? 거의 한 달 반 정도 보유기간 54% 수익 구간 이렇게 들어온다고요. 무조건 반등 확인 구간에서 타점 매수 구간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두산에너빌리티도 지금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보여드리면, 자, 1월달 신고가 이후부터 매매 구간 잡죠. 시장에 의한 하락, 반등 확인 구간에서 매수, 그리고 돌파 매수, 그리고 매매한 그 성과를 보면 7월달 188%의 수익 구간, 그리고 이번에는 매도 구간 안 잡았습니다. 요때 9월달에도 매수 구간을 계속 잡아왔었는데 왜 이렇게 했었느냐? 가격이 이만큼 올라왔으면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습니다. 이래서 매수 구간을 잡은 거예요. 안 빠지면 올라갑니다. 안 빠지면. 예를 들어서 오늘 매수한 종목이 있어요. 리가켐바이오. 그쵸? 리가켐바이오도 계속 매매 구간 잡죠. 여기서도 매매 구간 잡죠. 9월 8일 날 33%의 수익 구간 만들었어요. 근데 또 샀습니다. 그리고 오늘 17.83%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12일 기준입니다. 가격대를 유지한 종목군들이 이렇게 10% 이상 하루에 두 자릿수씩 이렇게 수익 구간이 나온다고요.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최저가에 잡을 수 있다는 생각 자체를 버리세요. 나도 여기 잡고 싶어요. 근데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여기 잡잖아요. 이것만 하더라도 수익 구간 충분히 만들 수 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는 뭐예요? 지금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수 구간을 잡아야 될 때가 되는 거고, 실적이 나올 때까지 올라가는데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적이 나오는 부분은 한참 뒤입니다. 아직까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최소한 삼성전자의 실적이 반영되는 HBM이나 뭐 27년까지 봤을 때 파운드리 실적이 반영되는 첫 번째 구간 HBM 실적만 보더라도 26년 하반기는 되어야 돼요. 이제 상승 구간의 시작입니다. 한국 시장은. 근데 이미 4,000포인트예요. 6,000, 7,000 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지금 시장은 접근하셔야 되고, 두산에너빌리티는 10만 원이라는 의미 있는 가격대, 그리고 단기간에 상승폭이 컸다는 점, 이것 때문에 나오는 조정이지 추세가 망가지는 것이 아니다. 추세가 망가질 것 같았으면 코스피부터 이렇게 장대 음봉 떨어지고 굉장히 혼란스러운 장이 나왔을 겁니다. 외국인들이 매매한다, 뭐 매도하고 나간다, 7조 매도한다, 환율이 높다 이런 것들 싹 다 무시하시면 돼요. 그리고 환율은 올라가다 보면 내려옵니다. 만약에 여기서 뭐 1,500원, 1,600원, 1,700원 이렇게까지 올라가잖아요. 외환위기를 맞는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미국까지 타격을 가죠. 그러면 그걸 막을 수 있는 방안이 있겠죠. 뭐예요? 미국에서 스왑을 해주면 됩니다. 안 해주면 어떻게 할 거야? 그렇게 됐을 때는 한국에 가지고 있는 4천억 불에 달하는 외환보유고를 풀지 않겠죠. 그렇죠? 이런 것에 대한 협상이 뭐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지 모르겠으나 결은 같다. 외환 위기가 일어나지 않는 한, 그리고 외환 위기가 일어났을 때는 한국 시장이 이렇게까지 올라갈 리가 없습니다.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그럼 우리가 이걸 뒤집어서 생각하면 되겠죠. 외환 위기가 일어나지 않는 한 환율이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는 건 시장에도 상승 기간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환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즉 원화 가치가 약세를 보인다는 건데, 약세를 보이면 보일수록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이건 원화 가치가 약세를 보인다. 수출 기반인 한국 기업들의 실적이 바닥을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 강세를 보였었던 종목 뭐라 그랬습니까? 신고가 종목군들. 그런 종목군들이 앞으로도 강세를 보일 수 있다는 걸, 상승 기간이 더 늘어난다는 겁니다. 그럼 이 종목군들을 우리가 꾸준하게 매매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 어떻게 타점 잡을지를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11월 12일 내용 보시면 어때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보합권, 코스닥의 상대적 강세, 바이오 강세 때문이다. 바이오는 계속 신고가 종목이고 주도주. 오늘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매수 완료됐다. 11월 12일 기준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신고가 주도주만 매매해야 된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계속 보유하면 되고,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계속 보유하면 된다. 로봇 조선 반등 확인 후 매수 예정이고 빠르면 이번 주 가능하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할 때만 매매하면 된다. 단 주도 섹터는 원전, 반도체, 바이오, AI 관련주 이 안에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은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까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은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내용입니다. 어때요? 수익을 보고 가격을 버티니까 또 사죠. 그리고 17%의 수익 구간 리가켐 바이오. 바이오 오늘 강했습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가격대 유지, 가격대 유지, 그리고 내려보면 33% 7월 달입니다. 그리고 반등 확인하는 과정에서 또 매수했어요. 그리고 11월 12일 기준에서 7%대 상승 구간에서 끝났습니다. 외국인들 매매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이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는요. 바닥을 만든다, 외국인 매매 중요할 수 있어요. 근데 상승 추세가 만들어져 있는 과정에서 이격이 발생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종목군이 가격대를 버티고 있다? 그럼 당연히 매수구간 잡아야 되죠. 보세요. 올라오는 과정 있었고 그 전에는 조정 있잖아요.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이런 조정 구간이 있는 겁니다. 이 조정 구간도 두산에너빌리티라고 없으면 안 되겠죠. 두산에너빌리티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반등 확인하는 과정에서 계속 매매 구간 잡잖아요. 그런 결과 188%의 수익 구간 이렇게 나오고요. 무엇보다 가격대를 버티는 거, 로보, 티즈 같은 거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가격대 유지했죠? 더 올라가죠. 101%. 9월 15일 날 매수, 11월 7일 날 매도, 매도한 구간 지난주 금요일입니다. 내용 보시면 11월 7일 로보티즈, 보합권 시장가 매도, 몽땅 매도해라, 이런 부분들 계속 발생한다. 즉 신고가 종목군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시장은 계속 강세 구간에 머물 수밖에 없고 우리는 종목군을 고가 구간에서 튀는 종목군들을 위주로 잡아야 됩니다. 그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자릿수 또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이 신고가 구간에서 나오는데 가격대를 어떻게 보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두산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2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010-8713-1916으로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쉽지 않죠. 그쵸? 왜? 항상 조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올라갈 때 사면 뭔가 내가 사면 꼭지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럼 기준을 잡으세요. 신고가 종목군들 내에서 이 안에서 순환매가 도는 것도 체크를 해야 되지만 이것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 그런 부분들은 여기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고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소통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타점 보시면 되고요. 쭉 내려서 보시면 12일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6% 상승 중인데 8%까지 높여잡아라. 종가는 17%씩 올라가죠. 모두 신고가 종목이다. 즉 이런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1분기와 2분기, 그리고 1분기부터 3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HLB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31.9%의 수익 구간 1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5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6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20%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5월과 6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33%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2월과 3월달 그리고 5월과 6월달 그리고 9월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4분기 그리고 내년 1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8월 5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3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8월 달입니다. 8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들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15에서 30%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1분기와 2분기는 HLB, 1분기부터 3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4분기부터 25년 1분기까지, 그렇죠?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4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50%, 뭐 100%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